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의 캡티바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성있고 멋있는 쉐보레만의 매력을 느껴볼 수가 있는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SUV 차량입니다. 캡티바 차량은 7인승 차량으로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 실용성 부분에서 매우 우수한 차량이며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 그리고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핸들링으로 차량을 직접 시승해 보신 고객분들께선 높은 만족도를 느끼면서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캡티바 차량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가장 먼저 이 차량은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뿐만 아니라 내외관 상태까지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외관, 그리고 순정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인기 조합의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주행거리 부분에서도 무리하게 달리지 않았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캡티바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시는 고객분들께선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캡티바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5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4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캡티바 2륜 2.0 LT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2천 km를 달렸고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가성비가 우수하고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캡티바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캡티바 차량입니다. 캡티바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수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씩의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운행에 지장이 되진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캡티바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캡티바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11만 9,739km를 달린 캡티바 차량입니다. 캡티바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안 좋은 소음이 엔진에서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캡티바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티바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차량을 확인해 보시면 약간의 작은 스크래치들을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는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캡티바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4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캡티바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11만 9,742km. 노브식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앞좌석 열선 시트, 썬루프, 오디오,
너무 선명하게 찍혀 있더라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접이식 사이드 미러, 운전석 전동 시트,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루프. 캡티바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캡티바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캡티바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캡티바 차량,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순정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인기 조합의 차량이며 지금까지 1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